네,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2010년 3월 학평 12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 포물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의 꼭지점이 직선 y는 2x 위에 있기 위한 모든 세타 값의 합을 구하라. 세타는 0과 2파이 사이 있는 값입니다. 자, 일단은 뭘 구하셔야 돼요? 일단은 저 포물선의 꼭지점을 먼저 찾아줘야겠죠. 포물선의 꼭지점 뭡니까? 우리가 완전 제곱을 통해서 찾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합니까? 완전 제곱을 통해서 꼭지점을 먼저 찾아볼게요. 그래서 y는 여기가 x-에 2를 나누고요 하면 뭐야? 코사인 그대로 세타의 제곱이고, 그럼 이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에 얘도 없애야 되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다. 됐죠? 그럼 우리 이제 꼭지점의 좌표 보이시나요? 얼마가 되는 거예요? 코사인 세타 컴마 마이너스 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지만 우리는 얘를 딱 뭘 알고 있어요? 아, 얘는 마이너스 1이다라는 거 알고 있죠. 우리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1이니까 따라서 그 꼭지점의 좌표는 코사인 세타 콤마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하지만 얘가 결국에 어디 있다고요? y는 2x 위에 있다고요. 따라서 y가 마이너스 1일 때 여기가 x에다 코사인 세타를 집어넣은 결국에는 마이너스 1은 이 코사인 세타를 만족하는 세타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네요. 그럼 끝났죠? 결국엔 코사인 세타가 얼마가 되냐만 구하면 되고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해를 구해주면 되겠다. 됐죠? 그러면 우리 뭐예요? 코사인 그래프 그려서요. 코사인 그래프 요렇게 그려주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해를 찾아보면 되겠죠. 그럼 이 항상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해를 찾을 때는 일단은 우리가 2분의 1이 되는 해를 먼저 찾아주고요. 어디에서요? 0과 2분의 파이에서. 그러면 여기 값이 얼마입니까? 지금 3분의 파이가 되죠. 따라서 우리는 이 대칭성을 이용해서 나머지를 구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요 간격 보이시죠? 요게 3분의 파이인데 얘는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여기 파이에서 결국에는 요 간격하고 요 간격은 전부 다 얼마다? 3분의 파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따라서 여기에는 뭡니까? 결국엔 파이에서 얼마큼? 3분의 파이를 뺀 게 되겠고요. 여기에는 파이에서 3분의 파이를 더한 거가 되겠다. 됐죠? 그래서 우리 만족하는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1 해가 3분의 2파이와 3분의 4파이라는 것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됐어요? 자, 이제 뭐 하시면 끝나고요? 두 개를 더하면 되겠고 파이 빼기 3분의 파이와 더하기 파이 더하기 3분의 파이. 그러면 딱 더하면 이 3분의 파이가 날아가면서 우리는 그 모든 해의 합이 얼마다? 2파이구나. 이렇게 해서 만족하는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